와, 여긴 복숭아 아직 하나도 안 폈어, 여보.
여기 수심이 낮아서 뻔히 보이잖아.
맞네. 그럼 애기들이 있지 않을까? 여기도, 여기도 했었네.
응.
바람이 좀 분다. 네, 물 진짜 맑고 예쁘다. 여보, 산란은 다 끝났지?
아니, 여기 안 시내가 아니다.
진짜?
어.
안녕하세요. 좀 잡으셨어요? 언제 오셨는데? 아, 저분은.
어제, 어제 왔는데,
<laughs> 아, 밤낚시 하셨구나. 예쁘다. 와, 여기 치어들 아님? 엄청 빠, 아니, 올챙이인가? 아, 물고기 맞는데? 여기 있어. 와. 나 얘 잡을 것 같은데, 얘 가만, 가만히 있는데 안 간다.
뭐.
과자하고요. 저도 물건 들고 가죠. 아, 자두네, 자두. 내가 해줄게. 와. 갈대밭. 대나무처럼 큰 갈대밭. 그 왜 샀어요, 저거 여기는요? 여기다. 여기 풀들 올라온다. 여기 봐봐. 이거 내가 한 거가. 그러면 꽃꽂이. 내가 스스로 알아서 해볼게. 일단 내가 한번 해볼게. 와, 이거 봐봐. 이거, 이거 가져갈까? 여보, 이거 봐봐. 스티로폼에. 신기하다.
대박인데?
어?
대박이네.
그렇지. 스티로폼에 딱, 이거 무슨 나무지? 어? 성당.
뭐? 이렇게 큰 걸 한다고?
이거 왜 들어가는 거야?
안 들어가고 어떡해.
어떻게 목이 있긴 맞나? 니 낚인다. 낚일 것 같나? 그렇게 후회팠는데. 괜히 힘 빼지 말고요. 그러니까 네가 앉아야 될 자리는 힘 맞지 말고 바닥에 내려오는 같고요.
알겠어. 오케이. I got it.
이렇게 끄떡끄떡 하면서 가는 거 저건 아니지?
그건 아니고 한 피 앞에 보이, 보이지?
저건 바람이잖아.
알다.
아, 너무 좋다. 새소리 싸우나 봐요. 새소리가 이상해. 저수지 풍경들을 한번 찍어볼게요.
여기가
있는 우리가 있는 곳이 상류 포인트 맞지? 부들 갈대밭. 저기 시조회인가 봐. 저 사람들 맞지?
감, 누가 빨리 감지 않다? 근데 혼자 이분의 일인 거 알지?
몽쉐리 몽쉐리. 아, 따뜻하고 좋다. 내 모자 어때? 웃기게 생겼지?
보글보글 하네, 그치?
응, 희정이가 선물해줬어.
있어요.
어? 잡았어? 어, 들어볼게 내가. 아, 근데 색깔 진짜 예쁘다. 황금색이네. 이거 십 센티미터는 되나? 십 센티미터네요. 그래도 여보 한 마리 더 잡아야 되는 거지, 알지? 잘 가요, 붕어씨. 어우, 이쁘라. 와, 이제 입질이 오는 타임인가? 드디어.
아까 물고기 가면서 뛰는 소리 들리던데 이거 찾았어?
어? 방금 어디서 붕 했는데 엄청 크게 소리 났네. 어, 여보 찌 없어졌어.
맞아. 아니, 여기 찌도 없어졌어. 아, 여기 있네. <laughs> 나 바보다. 아니, 여기 찌도 없어졌어. 아, 여기 있네. <laughs> 나 바보다. 아, 웃겨. <laughs> 이번 찌도 없어. <laughs> 그래서 내가. 아, 웃겨. 아, 나 진짜 바본가 봐. 어, 와, 와. 잡았나? 우와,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여섯째. 얘는 조금 크네. 몇 치신가요? 여섯 치? 얘는 다섯, 여섯 치?
다섯 치, 다섯 치.
다섯 치. 좋겠다. 허니, 내가 밥 살게. <laughs> 이씨.
음.
아이씨. 원래 수치다. 잘 가요. 조금 큰 붕어씨. 와, 예뻐라. 나한테 또 먹으러 와. 음. 먹고 붕어하게. 먹방 붕어. 맞지? 잡았습니까? 잡았습니까? 아, 색깔 걸린 거 아니지? 점점 커졌어. 어, 온다. 점점 커졌어. 점점 커졌어요. 와, 얘는 이십칠쯤 되, 칠, 일곱 티쯤 되겠다. 아닌가? 얼마예요?
일곱 치,
맞지? 나 이제 잘 알지? 딱 보면 알지?
일곱 치.
예쁘네. 저기요, 나, 나 이렇게 하고 <laughs> 보여줄게요. 내가 잡은 건 아니지만, 어? 썸네일에서도 쓸 수 있게. 와, 맞지? 예쁘네. 엄청 예쁘네. 수술하십니까? 어우, 안 찍을래요. 프라이버시, 붕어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요. 입을 벌리세요, 붕어씨.
와, 수술은 잘 끝났습니다.
상처 없이 잘 끝났어요.
상처 없이 수술은 잘 끝났어요. 와, 얘는 빨리 도망간다. 삼 대 빵이야, 지금? 어, 내, 내가, 내가 떼줄게. 내가 떼줄게. 어, 뭐, 내가 떼줄게. 어? 내가, 내가. 장화를 신었더니. 물신, 신발 싸개, 장화. 짠. 쉬는 거나 찍고 있어야 되고, 붕어 잡는 건 하나도 못 찍고요. 붕어는 없고요.
잘, 밝지 않았다.
걸렸어. 뭐 먹고 던지러 갈까? <laughs> 나 계속 그 생각했었어. 잡을까요? 네. 와, 여기 봐봐. 정말 예쁘다. 그지? 맨날 일 등만 하다가 오늘은 깡치고 돌아갑니다. 이런 날도 있어야죠. <laughs> 아, 웃겨. 자인 사거리야. 자인 사거리네. 소리내 국수. 내기 했는데 졌어. 하지만 얻어먹. 여기 주세요. 고맙습니다.
예, 어, 공주님.
<laughs> 감사합니다. 들었지? 공주님 같대요. 맛있어요. 소리내 칼국수 칼제비. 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허닝이씨 칼제비. 자인 단오제 배경 숲이에요. 자인을 대표하는 곳. 맞지? 근데 우리 처음 와본다. 맞지? 거기 능 같은 것도 있어요. 맞네, 능도 있어요. 왜구를 몰아친 신라 또는 고려시대 장군이래요.
가까이서. 아, 힘들다. 아, 숨차요.
Makes you wonder.